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이십일 회 여성 마라톤에 참여하는 김수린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재택근무 중에 점심시간에 좀 짬을 내서 언니랑 같이 삼십 분 동안 걷기 운동을 하려고 나왔어요. 여성 마라톤은 국내 최대 규모의 가족 마라톤 축제로서 올해에는 어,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언택트 마라톤으로 진행이 됩니다.
어, 마라톤이면 뛰어야 되는 거예요?
아, 꼭 뛰지는 않아도 되고요. 러닝, 사이클링, 뭐 실내, 뭐 요가, 필라테스 등 자신이 원하는 운동을 언제 어디서나 삼십 분 이상 한 뒤 홈페이지에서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진짜 최고인 게 올해에는 생활 방역 키트랑 간식 키트 이것까지 포함해서 전체 기념품이 십이 종이나 돼요. 제가 그거 받자마자 너무 놀래가지고 언박싱 영상을 찍어봤는데 여기다가 잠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모두 같이 삼십 분 동안 운동하러 갈까요? 고고! 네, 오늘 같이 이렇게 여성 마라톤에 한번 참여를 해봤는데요. 재택근무 중에 좀 뻐근한 몸도 풀어주고 산책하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저도 내년에는 꼭 참가해서 건강도 챙기고 또 이런 예쁜 패키지도 받아야겠어요.
네, 그럼 우리 모두 코로나 시국에도 건강 잘 챙기면서 운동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해요.
네, 좋아요. 화이팅!
<laughs> 안녕!
우!